한 주간 주요 소식을 알려드리는 한국기독공보 주간 브리핑 7월 첫째 주 소식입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100주년을 준비하며를 주제로 토론회를 열어 현안을 논의했습니다. 토론회는 차기 지도력 선출 과정의 발전적 방안 등 전향적인 제도 개선, 새로운 100주년을 준비하는 방안 등을 모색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NCCK 정의평화위원회 장애인소위원회 위원장 황필규 목사 등이 발제자로 나서 NCCK와 교회연합운동, NCCK의 재정 및 조직 현황, 신임 총무에게 바란다 등을 주제로 의견을 나눴습니다. 한편 NCCK는 차기 총무 선출을 위해 8일까지 후보 모집에 나선 상황이며 14일 인선위원회 모임 후 20일 NCCK 실행위원회에 그 결과를 보고할 예정입니다. 제13차 총회 농어촌 목회자 전국선교대회에서 농어촌 선교 위기 극복 방안으로 총회가 특별위원회를 설치해 농어촌 지역 교회의 선교 정책과 제도 마련에 관심을 가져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농목협은 이날 총회 농어촌 목회자협의회 선언문을 통해 교단 내 9,421개 교회 중 약 32.9%에 달하는 3,099개 교회가 농어촌 교회고 거의 절반이 자립대상 교회라며 향후 20년 이내에 고령 노인들의 별세로 수백 개 이상의 교회가 문을 닫게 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생명목회, 생명농업, 생명살림을 주제로 열린 이날 선교대회에는 농어촌교회 목회자 200여 명이 참석해 농어촌교회가 마주하고 있는 위기 상황에서 목회 현장을 지키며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제4차 로잔대회 한국준비위원회가 공동설교를 위한 말씀 네트워크 설명회를 개최하고 한국교회의 참여를 촉구했습니다. 한국준비위원회는 말씀 네트워크를 위해 매주 설교 자료를 온라인으로 발송하고 지역별 목회자 소그룹 모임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2024년 9월 한국 인천에서 열리는 제4차 로잔 대회를 앞두고 한국교회가 교파를 초월해 2024년 한 해 동안 같은 본문으로 설교하는 네트워크로 참여하는 교회들은 1년간 사도행전으로 공동설교를 진행하게 됩니다. 영남신학대학교 법인이사회는 2023-3차 회의를 열고 제9대 총장에 현 학교 대외협력처장 신학과 유재경 교수를 선출했습니다. 유재경 총장 예정자의 임기는 오는 9월부터 4년간이며 제108회 총회 인준을 거쳐야 합니다. 한국기독공보 주간 브리핑이었습니다.